カイトさんのツアー始まったみたいだね。活動再開してから初めてのライブですもんね。応援パワーを送りましょう。
삼십팔 화는 가수 활동을 재개할 뿐만 아니라 첫 라이브 투어 중인 카이토를 응원하고 나서 타나칸이 만든 할로윈 버전 바나나 머핀을 본 우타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여기서 우타는 머핀이 괴물처럼 보인다는 말을 코코로에게 듣자 부모님의 가게 밖을 뛰쳐나갔습니다. 나나와 코코로는 이에 우타가 걱정되어 그녀를 따라간 뒤로 우타가 귀신과 할로윈을 무서워하는 걸 알게 되고 나서 프리룬에게 할로윈 데이에 대해 설명했으며
毎年じゅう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にするお祭りでお化けの仮装をしたり、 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って言ってお菓子をもらったりするの。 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はお菓子をくれないといたずらするぞーって意味なんだよ。
메로론은 유럽의 가을 축제라 했습니다. 이때 프리룬은 메로론에게 과자를 달라고 한 뒤로 없다는 말을 그녀에게 듣자 장난을 메로론에게 쳤습니다. 이 시점 우타는 올해부터 할로윈을 즐길 거라 말한 뒤로 분장 콘테스트에 나가자는 말을 듣자 어렸을 당시에 나간 적 있는 걸 말하고 나서
お化けがいっぱいで怖かったんだよね。ウタちゃん、私と一緒ならどうかな。
지금까지 분장을 한 적이 없어 부끄러워하던 나나가 자신을 위해 분장 콘테스트에 참가하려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콘테스트에 나가기 위해 어떤 분장을 할지 고민하다
仮装ってどういうのプディ？例えば魔女や吸血鬼、狼人間、あとジャックオーランタンとか。
금지어를 코코로에게 들어 놀랐고 이를 본 나나는 우타에게 특훈을 하자면서 유령이 존재하는 거라 여겨 무서운 거라 했습니다. 게다가 유령 따위 없는 거라 생각해라 한 뒤로
お化けなんていない。お化けなんて。裏飯やめろ。
지금 우타가 유령을 무서워하는지 체크 중인 메로론을 보자 깜짝 놀라고 나서 만약 유령을 만날 경우 윙크를 할 경우에 무서운 게 안 보일 거라 했습니다. 다음 장면, 우타는 양쪽 눈을 전부 감은 뒤로 프리룬이 귀신처럼 행동하는 걸 보자 곧장 기절을 하고 나서 휴식 시간에 변신하여 콘테스트를 나가자 했습니다.
ウタ。
이 말에 코코로는 더 이상 분장은 아닐 거라 한 후 저녁에 귀가하면서 뭐든지 만들 수 있어 어떤 분장을 할지 생각이 날 경우에 연락해달라고 나나에게 말한 뒤로 마을에 있는 잭 오 랜턴을 봤습니다. 그러자 우타가 괜찮을지 걱정했고 어느 날에 나나는 자신이 잭 오 랜턴을 사용해 만든 요리를 우타와 코코로랑 먹은 뒤로 요리의 재료를 알게 되자
題して食べて克服、ジャックオーランタンの中身はただのカボチャだった作戦。
도망가는 우타를 봤습니다.
ウタちゃん出てきてー。ウタちゃん。
잠시 후 우타는 나나에게 사과하고 나서 자신의 힘이 되길 원하던 그녀를 보자 이미 용기를 엄청 받았지만 아직 귀신과 할로윈이 무서운 것 대해 말한 뒤로 무슨 분장을 할지 나나한테 들었습니다. 이 말에 당장 코코로한테 상담하러 가려 했고
やったー、占い神だ。じゃあね、田中さん。
ハッピーハロウィン。
마침내 콘테스트 당일이 찾아오자 천사와 악마 코스프레를 한 프리룬과 메로론을 봤습니다. 이어 현재 빌린 모습이라 콘테스트는 임팩트가 중요해 무슨 분장을 할지 비밀이라는 이야기를 그녀들에게 듣자
すごい、ちゃんと作戦立ててるんだ。ウタとナナは？
자신들도 콘테스트까지 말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후 코코로에게 과자를 받으러 가자는 말을 듣자 밖에 나간 뒤로 여러 군데에 있는 잭 오 랜턴을 봤습니다. 이에 저번처럼 기절했고 춋키리느는 다트를 하다 평소보다 조용한 조기에게 딴청 부릴 경우 자신이 우타 일행을 공격하러 갈 거라 한 뒤로 자유롭게 하라는 말을 듣자 왠지 명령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우타 일행을 공격하러 가려는 조기를 보자 자신이 갈 거라 했고 조기는 우타 일행을 공격하러 가던 춋키리느를 본 뒤로 과거 우타에게 들었던 말이 떠올라
カイトさんはあなたとの絆をとても大事に思ってる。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한편 춋키리느는 우타의 마을에 도착해 커티와 자쿠리를 보고 나서
おばさんおばさん、せーの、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
과자를 받으러 온 아이들을 겁줘 쫓아낸 뒤로 없어진 커티와 자쿠리를 본 후에
あいつらすっかりキラキラになっちまって。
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
今度は何だい。
どうだ俺の仮装、これでコンテストはいただきだ。あ、俺のジャックオランナムが。
가면이 깨져 절망에 빠진 사람을 괴인화시켰습니다. 사진을 메로론과 찍던 프리룬은 이를 느낀 뒤로 현장에 도착해 괴인이 나타난 걸 봤고 머지않아 변신한 우타는 잭 오 랜턴 모습의 괴인을 보자 도망가다 넘어질 뿐만 아니라 괴인에게 공격을 당할 뻔했습니다.
キッスショック、ズキュンバズー
그때 프리룬과 메로론을 필살기를 시전해 넘어진 우타를 보호했고 배리어를 시전한 나나는 그녀들을 보호했으며 심지어 괴인을 멀리 날려버린 뒤로
カ。アイドル、動ける？ごめんウインク、私みんなの足を引っ張って。全然そんなことない。私もここに一緒にいるよ。
무서워 아무것도 못하던 우타에게 용기를 줄 뿐만 아니라 눈을 감게 만들고 나서 언제 괴인이 공격해오는지 타이밍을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우타는 괴인을 날려버린 뒤로 더 이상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게 되자 각성한 힘과 필살기를 시전해 괴인을 쓰러뜨리고 나서 바나나 분장을 한 채 콘테스트에 나갔습니다.
皆さんお待たせしました。投票結果が出ました。仮装コンテスト優勝者はしぐれココロさん。お手製のズキュンキッスの仮装をしたぬいぐるみのふたりです。
계속해 콘테스트 우승자가 된 코코로와 프리룬과 메로론을 본 뒤로 여태까지 못 즐긴 할로윈을 만끽하게 되자 고마움을 나나에게 전했습니다. 마지막에 좋아하는 바나나 분장을 우타와 함께해 일석이조라 말하는 나나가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